콩트. 달평 씨의 만찬. 서지원. 호텔에서 고급 음식만 먹으러 다니지 말고 돈도 가끔 손에 쥐고 오시오. 그렇잖으면 우리 같은 사람도 한 번씩 그런 데를 끼워 주시구랴. 으리으리한 호텔에서 먹는다는 그 음식들 맛이나 좀 봅시다. 아내의 비아냥거림에 외출 준비를 하던 달평 씨가 소리쳤다. 아무나 가는 곳인 줄 알아. 뭘 모르는 촌놈의 할망구 같으니라고. 눈을 허옇게 뜨며 달평 씨가 화장실로 들어가 버리자 저만치서 듣고 있던 며느리가 나무라는 투로 소리를 낮추어 시어머니에게 말했다. 아버님 나가시는 게 어때서 그러세요? 아니다. 아무래도 이상해. 이상할 게 뭐 있어요. 좋은 분들과 어울려 사귀며 소일하시고 식사도 잘 하신다니 얼마나 좋은 일이에요. 며느리로서는 시아버지가 답답하게 집에 처박혀 있지 않고 외출해 주는 것만 해도 여간 고맙지 않다. 아니야. 내 시아버지가 돌아도 보통 돈께 아니야. 어제만 해도 그렇다. 오후 늦직한 시각에 출타한 달평 씨는 여느 날과 다름없이 9시 조금 넘어 들어왔다. 느긋하게 먹은 저녁 식사에 술도 한 잔 착실하게 마셨다는 것까지 여느 날과 다르지 않았다. 넋을 놓은 듯 보고 있는 TV 연속극을 빼앗아 뉴스를 보겠다고 우기면서 조금 전에 자기가 참석했던 그 모임의 장면이 나올 테니 잘 봐두라고 을러대듯 했다. 트림을 꺽꺽 해대며 늘어놓는 그의 자랑, 예컨대 우리 함께당 김 의원과 후기원 구성 문제를 논의했다느니 국민화합연대 이 의원에게 빅딜 문제를 충고했다는 따위이다. 그런가 하면 주정협회 회장이 협회 고문직을 맡길 양으로 슬쩍 운을 떼는 것을 노병은 다만 사라질 뿐이요라는 조크로 모면했다느니 하는 귀신 신하락 까먹는 소리도 여느 날과 다르지 않았다. 그것으로 끝났으면 괜찮았을 하루였다. 혼자 뭐라고 신이 나서 짓거리던 달평씨가 무슨 말끝에 아내를 힐금 돌아다보며 남자나 여자나 사람은 역시 공부를 많이 하고 봐야 해 하고 꼬리를 단 것이 사달의 발단이었다. 박사학위가 셋이나 된다는 그 박 장관 있지? 여자도 역시 많이 배운 사람이 되어서 그런지 기품도 있고 위엄도 있더구만. 나이가 그만한데도 피부는 아직 처녀야. 처녀.
TV 연속극이 대중문화에 미치는 영향을 내게 이야기하기에 들어봤더니 과연 일리가 있어. 지금처럼 질 낮은 연속극은 연속극에 전적으로 매달리는 여성 시청자의 질만 떨어뜨린다는 거야. 저질 연속극은 저질 주부만 본다고. 그녀가 말을 끊고 나섰다. 저질 여편네 데리고 왜 이제까지 사셨수? 원. 듣고 보니 별소리를 다 듣겠네. 여자가 위험이 있으면 얼마나 있다고. 나도 장관 시켜줘봐라. 장관 피부를 만져 보기를 했나. 한 번이라도 안아 보기를 했나. 처녀는 무슨 처녀야? 지금도 늦지 않으니 그런 여자 만나 살아보시오. 이를테면 그렇다는 게지. 늙은 여편네가 무슨 질투를 하나? 질투. 영감하고 그 장관하고 뭐가 어떻기에 질투란 말이오. 몇 년 전 퇴직하여 퇴직금을 은행에 넣어두고 야금야금 꺼내 쓰다가 아들의 성화에 못 이겨 있는 돈을 모두 털어 아들이 집을 사는데 보태주고는 어녀 사는 신세가 된 초로의 사내. 그가 처음 서울에 와서는 대문 밖 출입도 잘 못하더니 언제부터인가 동네 노인정에 나가고 산에도 가끔 다니고 며칠에 한 번씩 휙 나갔다가 돌아오더니 사람도 사귀게 되어 전화도 가끔 오기에 이르렀던 것이다. 대부분이 사장, 아니면 선생이었고 회장도 가끔 있었다. 점심이나 저녁을 잘 먹고 왔다고 자랑한 뒤부터 그가 상대하는 사람들은 차츰 고위급으로 올라갔다. 처음에는 시의원, 구청장이더니 국회의원에서 대기업 회장, 장관, 저명한 교수, 무슨 연대 공동대표 등으로 다양해졌던 것이다. 남편 달평 씨가 이처럼 저명한 인사들과 교류하면서 연어 훈제니 철갑상어알이니 하는 듣지도 보지도 못한 음식을 먹고 다닌다는 것이 처음에는 얼토당토 않는 말로 들렸다. 그러나 어느 장관이 어느 자리에서 무슨 말을 했다는 뉴스를 TV 뉴스보다 더 먼저 알고 있는 데는 신통하지 않을 수 없었다. 시간이 흐를수록 남편 달평 씨의 교류는 폭과 깊이를 더해 가는 것 같았다. 말솜씨도 차츰 늘었다. 전에 없이 의기양양한 태도가 어제는 그렇게 나타난 것인데 아내가 지적한 대로 실로 가당찮은 말이 아닐 수 없었다. 하지만 거기서 물러설 위인이 아니었으므로 무식한 여자라는 말만 되풀이했다. 달평 씨의 아내는 그것이 분했던 것이다.
달평 씨가 집을 나서자 그녀는 며느리에게 바람 쏘이러 나갔다가 오겠다는 말을 남기고 살짝 집을 빠져나왔다. 도대체 어떤 사람과 어떻게 어울리기에 저렇게 사람이 변하여 하루가 멀다 하고 좋은 음식만 먹고 다니는지 궁금했기 때문이다. 뒤에 아내가 따라온다는 사실을 까맣게 모르는 달평 씨는 평소와 같은 걸음으로 전철을 타고 가다가 시청역에서 내려 덕수궁 앞에서 어떤 사내 둘과 만나는 것이었다. 좀 뚱뚱하면서 머리가 벗겨진 사내와 큰 체구의 머리가 보기 좋게 센 사내 둘이 그를 기다리고 있었다. 한참 웃고 떠들던 그들은 땅거미를 등에 지고 지하도로 들어섰다. 지하도 출구를 빠져나가 그들이 들어선 곳은 호텔로 통하는 에스컬레이터 앞이었는데 잠시 무어라 수군거리던 그들은 어깨를 거느리고 우르르 3층으로 올라갔다. 일정한 거리를 두고 따라간 그녀의 눈에 들어온 것은 무슨 기념회라고 쓴 현수막이었다. 사람들이 널찍한 홀 안으로 꾸역꾸역 들어가고 있었다. 그들 중 하나가 문 앞에 펼쳐놓은 방명록에 서명하려 하자 나비넥타이를 맨 젊은 사내 하나가 다가와 어깨를 잡았다. 새 사내는 개면적인 웃음을 흘리며 비실비실 물러났다. 그녀는 전화박스 속으로 황급히 몸을 감추었다. 화장실로 우르르 몰려간 사내들은 한참 뒤 아무렇지 않다는 표정으로 나와서는 나비넥타이를 맨 젊은 사내 앞으로 가서 두 손을 비비듯 손을 모으고는 무어라 한참 짓거렸다. 홀 안에서 박수가 터져 나오고 연설하는 소리가 확성기를 타고 쩌렁쩌렁 울리더니 웅성거리는 소리와 함께 잔과 쟁반을 들고 오고 가는 사람들이 눈에 들어왔다. 한 시간 이상이나 기다렸을까. 전화박스와 화장실을 드나들며 지루한 시간을 보낸 그녀는 홀 안이 조용해지자 살그머니 홀로 다가갔다. 썰물이 빠져나간 듯이 썰렁한 홀 안은 쥐 죽은 듯 고요했다. 몸을 숨기고 들여다보고 있으려니까 맞은편 작은 문이 열리며 달평 씨를 포함한 세 사내가 쪼르르 튀어 들어왔는데 걸음걸이가 마치 숲속의 난쟁이 같았다. 빨리! 나비넥타이가 소리치자 기다렸다는 듯 세 사내가 메인 테이블로 달려들었다. 쟁반을 하나씩 나누어 들기는 했으나 음식을 담을 겨를도 없이 바른 손에 든 포크를 뽑아들고는 이 음식 저 음식 걸신이 들린 사람처럼 먹기 시작했다. 평소 집에서는 위가 좋지 않다면서 이것저것 가리는 것이 많은 달평 씨의 위장 어느 구석으로 저런 음식이 들어가는지 모를 정도로 잘 먹어댔다.
갈비 한 토막을 우물거리면서 마시다가 만 양주의 술잔을 들어 벌컥 들이키고 붉은 빛이 도는 회 몇 조각을 포크에 꿰어 입으로 밀어넣고 뛰다시피 이리저리 급히 돌아다니며 먹고 마시고 있는데 그만 하는 고함 소리가 들려왔다. 그러자 잘 훈련된 군인이 구령 한마디에 본능적으로 부동자세를 취하듯 세 사내는 일제히 쟁반과 포크를 탁자 위에 내려놓았다. 그리고 널려있는 음식을 힐금거리며 나왔던 문을 향해 종종 걸음으로 들어갔다. 넋을 잃고 바라보던 그녀가 자기도 모르게 소리쳤다. 계속해. 끝.